우와, 치즈다! 으악, 으악.
안 돼, 알로스! 그 치즈에 닿으면 죽는다고!
아, 치즈가 너무 맛있어 보여서 나도 모르게 자꾸 다가가게 돼. 맛있는 치즈 냄새.
아무리 배가 고파도 먹어도 되는 건지 확인을 해야 해.
응, 알았어. 나는 왜 먹을 것만 보면 이렇게 정신을 못 차릴까?
알로스, 너무 실망하지 말고 얼른 여기를 빠져나가서 진짜 맛있는 치즈케이크를 먹으러 가자!
그래, 얼른 가자. 밍! 밍! 어디야? 나 출구를 못 찾겠어.
너 여기서 뭐해? 여긴 벽이 모두 똑같이 생겨서 방향을 잘 기억해야 해. 그냥 나 따라와.
우와, 밍 대단해. 어떻게 이런 복잡한 길을 외웠어?
아니야, 알로스. 네가 못 찾는 거야. <laughs> 여기는 단순한 편이라고.
아, 그래? 넌 정말 똑똑한 것 같아. 으아! 밍, 여기 정말 맞아.
아닌가? 어쩌지?
괜찮아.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질 때가 있는 법이지.
나는 여우인데?
헐, 밍! 저기 봐, 저기! 저기 문이 있어. 으쌰.
이 무서운 톱니들은 또 뭐야?
그래, 거기서 뛰어야지! 저러다가 오늘 해가 지면 좀비들에게 당할 수도 있는데. 아무래도 내가 나서야겠군.